그동안 다가구나 상가주택으로 진행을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상가 건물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머니TV입니다. 잦은 입실과 퇴실이 이루어지는 많은 세대가 있는 다가구나 상가주택보다는 가격이 좀 맞춰진다면 입지가 좋은 곳에 있는 상가 건물을 더 선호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상가 건축물들은 임차인들의 인테리어로 인해서 연수 관계없이 새로운 모습으로 변하게 된답니다. 또한 임차인의 잦은 변동이 일어나지 않아서 임대인 측에서는 위험 요소가 적은 게 사실이고요. 감가나 관리 면에서도 주택보다는 훨씬 낫다고들 합니다. 소개해드리는 건축물의 주변에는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수원과 세종으로 이어지는 자동차 전용도로 진출입로와 천안 당진 간 고속도로 IC가 입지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활동하는 젊은 근로자들의 경제활동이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기도 하는 지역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건축물은 장기적으로 보유하기에도 좋은 상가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평소에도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해오고 있는 삼성전자 정문 바로 앞에 입지를 두고 있으며 엘리베이터를 설치한 3개 층의 상가 건축물입니다. 대지가 173평입니다. 건축물 연면적이 247평이고요. 건축물 바닥 면적은 83평이 되겠습니다. 건축물 사용 승인일이 2012년 12월로 해당 건축물을 2013년형 건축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임차인들이 나가기는 쉽지만 들어오기는 여간 힘든 곳이 아닙니다. 최적의 입지를 가지고 있으며 한정적인 공급으로 인해서 매물 구하기가 아주 어려운 곳이 되겠습니다. 많은 상가 부분들도 높은 금액의 권리금이 형성된 지역입니다.
건축물 매매 금액은 20억입니다. 임차인 보증금은 1억 1천만 원이 되겠고요. 금융권 대출은 8억 원을 이용하고 있으며 투자 금액은 10억 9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매월 임대료가 990만 원 발생합니다. 8억에 대한 이자를 공제하고 난 순수익으로 650만 원 발생하고 있으며 수익률은 7.4%입니다. 최근에 인하 조정이 되고 있는 대출 이자로 인해 갈수록 8%대 이상으로까지 수익이 증가될 수 있으며 수익 또한 월 150만 원 이상의 추가 수익을 더 볼 수도 있습니다. 1층과 2층, 3층까지 각 층별로 각각의 한 세대씩 장기적인 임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건물주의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주변에 있는 건축물에 비해 상상 이하의 가격으로 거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상가 건축물만을 찾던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가격으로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주변 상업지역과 업무지역에서는 특별한 이슈가 없어도 삼성의 저력을 믿고서 새로운 건축물들의 공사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주변의 모습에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삼성전자의 사업장 확장으로 인한 새로운 공사 시작을 앞두고 있으며 그로 인한 많은 호재와 가치 상승으로 반등을 보이고 있기도 합니다. 수도권과 지방으로 이어지는 전국의 쾌속 교통망이 이어지는 진출입로로 많은 인구의 유동 유입으로 인해 지역의 상권이 활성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200만 평의 사업장 근로직원분들의 경제활동에 주축을 이루는 곳이 되겠습니다. 천안 아산역의 상업지와 백화점까지의 5km 7분 소요되는 거리 또한 투자에 신중하신 분들에게는 장기적인 투자처로서도 최고의 지역이 되겠습니다. 매수에 관심이 높으신 분들의 방문과 상담 요청 시 언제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